제십육 대 서울특별시 사회복지사협회 협회장으로 당선되었습니다. 어, 지난 삼 주간의 선거운동 기간 또 그 전부터 수고해 주신, 어, 회원 여러분, 또 저와 함께, 어, 캠프를 꾸려서 활동해 주신, 예, 우리 조직 여러분들 감사드리고요. 또, 어, 단독 후보임에도 불구하고 서울의, 어, 삼천팔백 명의 회원님들이 함께 투표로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어, 저는 이번 선거 기간 동안 사회복지사의 목소리를 정책으로, 사회복지사의 열정을 권리로라는 슬로건을 외쳤습니다. 이제 여러분과 함께, 예, 현실로 만들겠습니다. 어, 지난 선거운동 기간 여러분에게 약속한 다섯 가지 과제를 함께, 어, 충실히 수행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특히 비정규직으로 대표되는 사업비 절-, 전담 인력의 처우 개선과, 어, 서울시 조례에 의해 설치된 사회복지기관의 차별을 없애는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지난 선거운동기간 내내 열정적으로 응원해 주시고 격려해 주신 회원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